네, 안녕하십니까. 비디제이 피싱클럽 허브입니다. 이번엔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에서 많이 사용하는 빠르게 할 수 있는 채비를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돌에다가 원줄을 연결해 주시는데요. 예, 매듭법은 제가 이쪽 상단에다가 올려드릴게요. 매듭을 간편한 매듭, 우리 조사님들이 쉽게 할 수 있는 매듭을 하나 예, 돌에다가 연결해 주시고요. 저는 제가 지금 이 쓰는 매듭은 아주 간단하게 쓸 수 있고요. 그리고 라인 커터 같은 거는 뭐 사실 수도 있지만 집에 보시면은 아마 손톱깎이 같은 거 많이 놀고 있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. 그걸로 여기 너무 짧게 잘라 주시 마시고 약간 여유 있게 아주 정도 여유 있게 잘라 주신 다음에 이제 채비가 다 끝났습니다. 예, 핀돌에다가 봉돌을 걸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에기를 걸어 주시고, 제일 중요한 거, 이거 꼭 체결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여기를 체결을 해 주셔야 채비가 완성이 됩니다. 예, 이 채비가 바로 우리 조사님들이 쭈갑에서 많이 쓰시는 직결채비입니다. 직결채비. 요 채비만 하시면 낚시하시는 쭈갑 낚시하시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. 한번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채비법으로 좋은 손맛, 예, 좋은 조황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